잠깐만요. 자, 그만하세요. 박충권 의원님. 자, 위원장한테 그, 그 정도의 권한도 없습니까?
아니, 위원장님. 질문을 한 거 정무수석입니다.
제가
그거 다 끝났습니다.
그 이의를 제기하는 걸 바꾸서 그 정도 권한도 없습니까? 그럼 제 권한을 이제부터 써도 되죠?
아니죠.
예, 답변을 듣겠습니다.
끝났는데 거기다 대고 답변을 계속 주시는 거예요?
간단하게
너무 편파적이에요. 어제랑 너무 다르잖아요.
진짜로 편파적으로 한번 해볼까요?
하세요.
네, 하겠습니다. 편파적으로 하겠습니다. 저, 그 비, 비서실장님 간단하게 답변해 주세요.
아니, 저희가 어제 안창호 위원장 답변을 다 보고 왔습니다. 어, 최소한의 소명을 해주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저희가 여기 이 자리에 증인으로 와 있지 피의자로 와 있거나 그런 상태는 아니지 않습니까? 어, 저희로서도 그 일개 비서관이 참석하지 않은 것에 대해서 또 그게 합의되지 않은 것에 대해서 안타깝습니다. 제 입장에서는 오십 명의 비서관 중에 한 명일 뿐인데 너무 과도하게 공격받고 있고 또 제가 이런 말을 하면 또 나서서 보호한다고 또 뭐라고 할까 봐 말도 잘 못하겠습니다. 하지만 사실대로 보고드리는 것이 저희 대통령실의 입장이고 이번 국정감사와 관련되지 않은 사안으로 과도한 의혹을 제기하는 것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 드려야 되겠습니다. 총 아홉 가지의 말씀을 주셨는데 특활비 집행 내용과 그리고 어, 강선우 사태 의혹, 김인호 산림청장 의혹 관련해서는 향후에 질의 시간에 질의 주시면 답변 드리겠습니다. 아울러 경기동부연합 그리고 삼백억 선거법 관련, 선거자금 관련, 성남시 의회 관련, 성남 이십일 관련, 이화영 재판 관련, 김용 위증교사 관련 이 사안들은 지난 정부에 조사할 만큼 조사했다고 저희는 판단하고 있으며 국정감사랑도 무관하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질문 시간 질문 주시면 답변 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